자, 요거 일단 막대 그래프로 그리려면은 요 X축을 요거 column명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Y축을 결측치로 잡아주면 되죠. column명, 그 다음에 이 결측치수 자, 넣어주시고 geometry bar를 넣어주시면 되는데, 자, 요게 Y를 넣으려면은 이제 통계를 없애주셔야죠. 자, 됐고, 자, 그 다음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, 그죠? 요런 거를 좀 조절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요 밑에 요 얘네들 있죠? 얘네들을 조금만 조절을 해볼게요. 자, 요 글씨 같은 거 디테일하게 조정하는 거는 테마라 그랬죠? 테마. 우리 7개 층 중에서. 그래서 데이터가 제일 1계층이고, 요 aesthetic이 두 번째 계층이고, 요 geometry가 세 번째 계층이고, 요 stat 통계가 네 번째 계층이고, 그 다음에 facet grid, 그걸 사용하면 이제 다섯 번째 계층이고, 축 정보 조정하는 게 여섯 번째 계층이고, 그 다음에 테마 조정하는 게 일곱 번째 계층이죠. 이렇게. 자, 간단하게 요 밑에 요거 글씨잖아요, 그죠? 글씨인데 축, 그러니까 X축에 있는 글씨죠. 그래서 axis라고 하시면 되고요. 이게 텍스트, 그죠? 축에 있는 글씨를 바꾸겠다는 뜻이고, 축은 X축을 바꾸겠다는 뜻이에요. 잘 모르시겠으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뭐 검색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탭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제시를 해줍니다. 이름 보고 대충 유추할 수 있어요. Axis, text, X는, 자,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다가 넣을 수 있는 형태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. 이렇게 element라고 되어 있고요. 뭐 rect는 막대 그래프 그릴 때 그 막대 네모를 얘기하고, 라인은 선 그래프 그릴 때 선이고, 이런 element들을 우리가 추가하거나 할 수가 있는데 주로 이제 사용하는 건 element text.
여기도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. 자, 필요한 건 되게 많아요. 많은데 전 앵글 이거 좀만 돌릴게요. 자, 첫 번째로는 이런 거. 자, 그 다음에 좀 또 아쉬운 게 뭐죠? 요거 좀 정렬돼서 보이면 좋죠. 막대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비교가 조금 힘들잖아요. 얘랑 얘랑 뭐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 미세한 차이는 우리가 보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얘를 정렬해서 붙여줄 건데, 자, 막대 그래프에서 이 얘네들 정렬할 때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 name의 그 문자 정렬 순으로 되어 있죠. 기역, 니은, 디귿, 가나다라. 이거를 이제 이 수치에 맞게 정렬을 다시 바꾸고 싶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특수한 함수를 하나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. Reorder라는 옵션을 붙여주시는데 얘를 column명을 다시 재배치할 거잖아요. 그죠? 재배치할 거 reorder라는 함수 안에다 넣으신 다음에 그 뒤에다 컴마 하시고요. 어떤 값 기준으로 정렬할 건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희는 결측치 수에 따라서 정렬되게 하려고 하는 거죠. 결측치 수가 많은 순 또는 적은 순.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적은 순으로 가니까 오름차순 정렬이 되고요. 이거를 내림차순 정렬로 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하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좀 많이 쓰니까 한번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. Could flip이라고 해서 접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러면은 그 막대기가 이제 horizontal하게 나옵니다. 원래 버티컬하게 나오다가. 그래서 뭐 좀 칼럼의 개수가 많을 때, X축의 개수가 많을 때는 이런 방식도 괜찮아요. 그죠? 요거는 그냥 오름차순 하는 게 더 잘 보이겠죠. 색깔 좀 다르게 하고 범례를 넣고 싶으면은 여기다 넣으시면 되는데 큰 유의는 없습니다.
자, 됐어요. 자, 그럼 이어서 갈게요. 자, 지금 우리가 뭐 했냐면 이제 결측치에 대해서 한번 쭉 본 겁니다. 자, 당연히 이 결측치는 우리의 이 본질적인 대상은 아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얘를 구한 이유는 결측치는 항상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결측치 처리를 할 건데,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고 싶은가? 자, 어떻게 하시고 싶은가요, 여기? 결측치를 딱 볼게요. 결측치를 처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보시면 일단 호정보, 건물 부번지, 결측치의 개수가 압도적이죠, 그죠? 그 다음에 지번 부번지는 결측치의 개수가 원래 데이터의 개수에 비해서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지 한번 보시고, 자, 그리고 이 그래프상에 잘 안 보이는 게 하나 있어요. 36, 그죠? 신우편번호. 자, 그래서 요건 진짜 전체 데이터 중에 아주 조금인데 얘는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그죠? 결측치 내비두면 좀 그렇잖아요. 그리고 결측치 있으면은 연산도 좀 많이 안 먹히고, 그죠? 연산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, 자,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세요. 10분 쉬면서.